안녕하세요. 보드코리아에서 열심히 일하고 있는 김지휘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우리 친구분들께서 많이 문의해 주신 테일 브레이크에 대해서 좀 알려드릴게요. 테일 브레이크는 그냥 말 그대로 주행 중에 노즈를 들어서 테일을 땅에 닿게끔 하는 기술인데, 이것도 엄청 간단합니다. 엄청 쉬워요. 그래서 막 급격하게 브레이크 할 때나 아니면 조금 멋있게 터닝을 하고 싶을 때 테일 브레이크를 함으로써 여러 가지 스타일의 킥 터닝 기술을 더 응용력 있게 많이 하실 수 있습니다. 일단 테일 브레이크의 원리를 아셔야 돼요. 보드는 그냥 편하게 어깨 너비만큼 쓴 상태에서 이 왼발을 들어줌으로써 테일이 땅에 닿는 거거든요. 이때 이제 포인트는 대부분 이제 친구분들이 테일 브레이크를 할 때 어느 한쪽으로 힘이 쏠릴 거예요. 이쪽으로. 그래서 항상 발 여기 가운데에다 힘을 준다는 듯한 연습을 하시면 아주 좋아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일직선으로 주행할 때 엄지발가락에 힘이 들어가면 보드가 이쪽으로 휘어요. 그리고 반대로 뒤꿈치에 힘을 주면 보드가 뒤로 또 돌아요. 그래서 항상 가운데에서 먼저 브레이크 역할 연습. 중요한 포인트, 머리. 중심을 이제 5대5로 잡은 상태에서 약간 머리를 앞으로 진행 방향으로 숙인 상태에서 왼발만 이렇게 들어준다는 느낌이 가장 이상적이에요. 이렇게 피면 안 돼요. 알겠죠? 항상 진행 방향으로 튀어나갈 준비. 이 상태에서 중심 잘 잡은 상태에서 밀려나간다. 버티는 느낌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랜딩하고 주행. 기본적인 그냥 천천히 이제 라이딩을 하면서 중심 잡고 왼발 들어주기. 짠! 이런 느낌이에요. 이렇게 천천히 연습하다 보면 점점 이제 센터가 가운데로 몰릴 거예요. 이게 가장 키포인트. 빨리 찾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이 상태로 쭉 가. 이제 여기서 이제 주의할 점은 최대한 이 5대5의 힘을 준 상태에서 중심만 이 왼발에만 들어주면 되는데, 이 오른발의 힘이 너무 과도하게 일직선으로 이렇게 펴져 있으면 밑으로 발라당 까지거든요. 아니면 아싸리 너무 세게 왼발을 들어버려 가지고서 완전 급브레이크 하는 그런 것도 있어요. 그래서 그 힘 밸런스만 잘 연습하시면 정말 쉽게 모두 따라 하실 수 있습니다. 테일 브레이크를 했는데 만약에 우리 친구분들이 타다가 도저히 막 열받거나 도저히 안 된다 하시면 언제든지 보드코리아 하남점으로 꼭 놀러 오십시오. 저희가 친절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바이바이.